아니 광고야 이거는. Just one 10 minute. 이거 시드는 시간.
육광탈하면 안 돼요. 다음 결제. 이거 부끄러운데 이거 내 학과 다 나온 거 아니야? 오호, 가려주세요 그것 좀.
네.
가려달라고요.
지역사에서 한다고 신청?
네.
다 입력해야 돼?
아, X다. 씨. 경쟁률 빨간불. 눈치싸움 개실패.
그거는 안 해봐.
이거 있거든.
응.
점수 공개.
응. 나 어디야?
깜빡 그 비상등 켜지는 산타페 보이냐 너? 손 들고 있을게.
가자.
와, 시원하다. 2등.
먹을.
중앙대인가 어디가 나도 5대 1이었는데.
난 제일 낮은 게 지금 10대 1.
게 10대 1.
어디가?
가볍네.
성대. 게 13대 1.
양원이 60대 1이래. 아, 제일 쉬운 게 맞다.
게 15대 1.
오케이, 13.58대 1. 오케이, 좋아.
13.58이요?
13.58은 뭐야?
아, 뭐야, 당황했냐?
13.58이겠지.
13.58 뭐야 이거?
<laughs> 13.58은
아, 씨발 머리 잘못 나오네.
게 5대 1.
너 그냥 인하대 쓰지 그랬냐?
나도 썼는데.
지금 후회한다고 씨발 바뀌는 게 아니잖아요.
후회하지 마. 그런 걸 후회하지 마.
그래. 후회는 육광탈하고 나.
교과 지역인재 하나 성공했다. 5.56대 1? 이거 진짜 이거면 5명 제낄 만하다.
차에서
그럼 우리도 만남 한번 찍어볼까? 우리 유튜브를 위해서?
국각을 위해서 한번 인사 한번 해볼까?
찍어봐. 이렇게 꼬리를 물어.
야, 진짜 그냥 경호 옆차선으로 가서 역주행.
미친년들. 맞다, 나이스.
우리 몇 시에 출발했지? 6시에 출발했지.
폰이면은 얼마 안 걸렸는데?
30분째. 이거 라라랜드 아니야?
맞아.
약간 외국 감성 너무 비현실적이야.
아이 뮤지컬 아니 뭐 그런 걸 따지고 있어 영화에서. 소설도 이거 말이 안 되지 않나?
괜찮아. 재밌.
X 헌신도 이거 말이 안 되지 않나? 경찰을 속이는 알리바이를 만드는
천재라잖아. 있잖아, 영화도 있잖아. 팀이 그 이렇게 막 파일럿 됐다가 의사 됐다가 그런 게 있잖아.
어.
아, 그래 사기꾼. 근데 그건 실제 있던 사람이잖아.
그런 그거 싫어하잖아.
근데 공부머리랑 그런 거 좀 다르대. 라라랜드도 좀 오래되지 않았나?
라라랜드 할 때 태어난 애들이 뭐 학교 간다고 뭐 그런.
16년. 그럼 몇이야?
갔겠네. 학교 갔겠네.
그러니까 이제 기아 우승할 때 태어난 애들이 초등학생? 와.
우리도 점점 역사가 되어간다.
근데 나이 든 사람들 보면은 되게 어이없겠다 이런 대화 들으면. 2002년 월드컵도 못 본 애들이 이런 얘기하고 있으니까. 크락션 올려.
진짜 울리는 줄 알았어.
준서 자리가 그거 해야 되는 거 알지? 그 제발 비켜 제발 비켜 그거 해야 되는 거 알지?
나 웨이브인데 사회에 저항하는 그런 느낌.
아 오케이. 뭔 느낌인지 알았어.
우리는 백정답게 놀자고.
아 19금인데? 어 틀어져? 안 틀어지네. 좋아하는 노래인데.
19금 노래를 네가 왜 좋아해?
뭐 들을 수 있는 거 아닌가? 노래인데? 어차피 뭔 뜻인지 모름. 아 이 개새. 아 이것도 19금이야?
너가 불러줘. 뭔 노래야?
인도 노래.
인도요?
인도.
아 그거 스피드가 그거 한 거?
어. 근데 얘는 T 발음 좋음.
맞아.
아마 너도 왔다 이질 안 해. 뭐야 밤이 아닌데 달이 떠 있어.
아 진짜 문과인 거 티낸다 진짜.
<laughs> 운전차.
경호야 너 후진 주차 할 수 있어?
아씨.
오호, 너 자존심 건드렸어 지금.
아니 순수 궁금증이었어. 긁으려는 거 아니야?
너 뭐뭐 잘해?
일단 나 못할 것 같아
진짜. 이거는 선 넘은 발언.
약간 의빈이한테 야 너 이거 영상 편집할 수 있어?
너 모자이크 못 달잖아.
너 유튜브 재밌어?
너 자막도 달아줄 수 있어?
너 재미있어?
두 배 차이가 난다.
그러니까 딱 두 배.
어.
딱 옷도 해가지고 딱
이게 안 된다고?
안 되잖아.
고기 굽는 의빈, 고기 굽는 의빈 옆에 무영이, 그 옆에 준혁이, 그 옆에 준서, 그 옆에 나.
고기를 못 굽는다.
어 요놈이
너무 안 예쁘다.
의빈이가 좀 아쉽.
빨리 말할 거야.
뭐니? 밥 나도.
한 번에 시키라고 한 번에.
아니 나 부르려고 했는데 밥을 좀 덜 먹었어. 오 씨발 깜짝이야. 왜? 대출 소리 공부했어. 와 씨발 학교 간 줄 알았네. 와.
받아 빨리. 아니 이 새끼는 그냥 네가 가져가면 되지 이제. 그릇에 놔둘 때까지 기다리고 있네 미친놈이.
방법이 있어. 저런 거를 먹어.
형아 이것도 마늘 줘. 야 일어나면서 떼는 거야. 정말 내가
이거 빨리 와. 네가 할 일이 더 있어.
밥 너무 나. 이 꼬라지 좀 보여주면 안 될까? 사람들한테?
다 보여줬어.
이게 뭐냐?
고기 꼬라지. 어? 이게 굽는 겁니까?
아니 이거 시청자 뭐 안 먹여줘. 먼저 먹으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밥을 먹이지 못하고 고기를 먹여줘야지. 나였으면 일단 초반부터 바로 고기 찍어서 보여준 다음에 내가 먹어볼게. 초점이 안 잡히잖아. 포커싱이 안 잡히고.
뭐해?
어, 커버. 아니 얼짱각도 아니잖아.
이 얼짱 아니잖아.
엄청 달라.
쉽지 않다 진짜.
커뮤니티. 아 트름을 해야겠네 꼭.
저기 있네. 어. 야, 성우투가 혼자서 24피스 처먹었을 때도 이 정도는 아니었을 것 같은데. 24피스 내가 여기 먹으시던데?
왜 못 먹어?
왜 못 먹어?
와우.
야, 너 먹을 수 있어? 24피스?
먹지.
진짜 악당 잘할 것 같이 생긴 새끼야 해야 되는데. 아니 그냥 보는데 땀을 흘렸다니까? 근데 전에는 사적 제재 있으면 안 된다면서요.
나 천천히.
여기
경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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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아, 천천히 천천히.
아니 근데 내려. 나 내릴래.
나 아직 살고 싶어. 알았어, 알았어. 그러니까 원래 사적 제재 허용할 수 있는 거 아닌가 나 생각했어. 방정민이 그 살인은 똑같은 살인이니까 경찰은 나쁜 일을 하는 애들 잡는 거라고 딱 그 말 듣고
그러니까 그걸 듣고.
죄 짓고 살지 말자고.
착하게 살자.